이번 시간에 이야기해볼 영화는 이천이십삼 년에 개봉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괴물이라는 영화입니다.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은 해당 영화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주인공 요리는 여성스럽다는 이유로 동급생 남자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합니다. 어느 때와 다름없이 같은 반 친구들은 요리를 괴롭히기 시작하였습니다. 미나토는 따돌림을 당하는 요리와 어울리게 된다면 자기도 따돌림을 당할 것 같아 피해왔습니다. 하지만 계속된 괴롭힘을 보는 것이 힘들어서 결국 간접적으로 요리를 도와주게 됩니다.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두 아이는 급격하게 가까워졌고 서로에게 많이 의존하게 되었습니다. 갑작스러운 요리의 이사로 인해 둘은 강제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. 둘은 폭풍우가 치는 날 마지막으로 한번 아이들의 아지트로 향하게 됩니다. 폭풍우 때문에 아이들이 들어가 있던 기차는 무너지게 되고 아이들은 무너진 기차에서 빠져나와 밝은 들판을 향해 달려나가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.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숲속의 오두막일 수도 있고 외딴 동굴일 수도 있을 텐데 왜 하필 폐기차라는 장소를 영화 속에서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영화 속 장소를 설정함에 있어 아무런 의미 없는 공간을 주된 장소로 설정하지 않습니다. 특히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세밀한 디테일을 중요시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기차가 의미하는 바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왜 하필 기차라는 장소를 위주로 촬영했을까요? 기차는 어딘가를 가려고 할 때 사용되는 대표적인 이동수단이고, 기차의 출발과 도착은 운명적인 만남이나 사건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과연 기차를 통해서 아이들이 어떤 곳으로 이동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영화 후반부에 폭풍우가 치면서 두 아이의 아지트인 폐기차가 무너지고 밝은 들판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. 이 밝은 들판은 그들이 죽은 이후의 세상일 수도 있고 두 아이를 힘들게 하지 않는 자유를 의미할 수도 있는데요. 따돌림과 괴롭힘이라는 출발점에서 기차를 타고 자유와 안정이라는 도착점으로 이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차라는 장소를 주된 공간으로 지정하지 않았을까요?
두 번째로, 왜 하필 기차 중에 폐기차였을까? 영화 속 주된 장소로 사용된 폐기차는 더 이상 운행을 하지 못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지 못하는 고립된 상태입니다. 폐기차는 두 아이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다른 이들과의 연결이 끊기고 고립된 상태라는 것입니다. 먼저 폐기차는 더 이상 사람이나 물건을 운반하지 못하고 버려진 존재이고, 요리와 미나토는 사회생활을 처음으로 경험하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이들입니다. 이처럼 폐기차와 두 아이는 다른 이들과의 연결이 끊겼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아이의 보금자리를 사회에서 소외된 폐기차로 설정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. 감독이나 연출가, 작가 같은 사람들이 영화 속 장소를 정할 때에는 이야기의 분위기나 의미가 영화로 표현하려는 바와 비슷한 공간을 배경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. 특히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세밀하고 디테일한 표현으로 사회현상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는데요. 왜 하필 폐기차를 두 아이의 아지트로 설정하였을까요?